안녕하세요, 재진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경품부터 보여드리면 먼저 이번 와일드웨스트 시즌에 킹, 퀸, 워든, 로챔 신상 스킨 사 종 세트를 추첨을 통해서 한 분에게 드릴 건데, 아직 출시하지 않은 스킨도 출시일이 되면 자동으로 스킨함에 추가되니까 유월 말쯤이면 모든 스킨을 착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이것만으로는 조금 아쉽기 때문에 두 번째 경품까지 준비해봤습니다. 이건 실제로 저도 부계정에서 쓰고 있는 스킨인데 공격하는 모션이 아주 이쁜 서머퀸 스킨까지 추첨을 통해서 추가로 다섯 분에게 더 드리려고 해요. 네, 이렇게 이벤트 경품은 큰 거 하나, 작은 거 다섯 개에서 총 여섯 분에게 돌아갈 수 있도록 준비를 해봤고요. 그럼 이벤트 참여 방법을 말씀드리면 우선 당연히 제 채널을 구독하신 분들 중에서 당첨자를 뽑을 거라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되고요. 더불어 이번 영상에 좋아요도 눌러주셔야겠죠. 그리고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구글 폼에 들어가셔서 간단하게 수령받으실 이메일 주소 등 몇 가지만 작성해주시면 끝입니다. 또 추가로 인게임에서 상품을 구매하시기 전에 크리에이터 코드에 재진을 입력해주시면 삭막한 coc 유튜버의 생계유지에 큰 도움이 되니까 이것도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구글폼 링크는 영상이 올라간 지금부터 유월 팔일 밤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만 유효하고요. 당첨자 발표는 유월 구일 일요일 오후 여섯 시에 제 채널 커뮤니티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벤트 설명은 끝났고 오늘의 숙제인 리그전 공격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번 배치 들어왔고요. 요거는 바바킹에 그냥 건틀렛이랑 분노 달려있는 계정이고, 어, 하던 대로 할게요. 이건 좀 많이 봤던 배치네. 여기 잘라주면서 월부 써주고, 자, 얼굴 넣고 킹, 퀸 못 잘랐던 거 한번 더 잘라주고요. 해골 깔아주면서 점프까지 써줍니다. 그리고 바로 넣어주고 이쪽 슈바로 잘라주면서 트라파트 뛸게요. 견습, 워든, 로챔, 발키리도 이제 들어갑니다. 그리고 건틀렛 써주면서 헌터 넣고 무적은 잠깐만 대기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분노 깔아주면서 무적. 클성은 얼굴 나왔네요. 어, 잠깐만. 야, 아처퀸이 뭐야, 애들 왜 일로 다 오냐? 골 때리는데? 이거는, 아, 잠시만요. 여기 일단 과성장 걸고 어떻게든 애들을 좀 한 바퀴 돌리는 식으로 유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처퀸이 사이드로 빠져가지고 곤란해졌네? 이거는, 어? 여태까지 했던 것 중에 제일 위험한데요? 로챔은 또 어디 갔니? 엥? 어, 마을수가 적어질 것 같아. 많이 위험합니다. 잠시만요. <laughs> 이거 무슨 일이야. 아, 잠깐만. 너무 긴장 안 하고 갔나? 퀸스키 그냥 써야 되고. 와, 역대급으로 망했다. 실패할 수도 있겠는데요?
실패할 수도 있겠는데가 아니라 실패다 이거. 세상에. 야, 이거를 이별을 한다고? 뭐 일별은 안 할 것 같으니까. 자, 일단 얼음 써주고 최대한. 아, 독도 안 썼어. 멍청아. 이벤트만 설명하고 이거 이렇게 하면 어떡해. 챔스킬 써주면서 아우, 로챔 홀 폭댐 밟았습니다. 와, 첫날은 전혀 느끼지 못했던 그 너프 체감이 발키리랑 트라 동선이 한번 갈라져 버리니까 여실히 드러나네요. 이거는 뭐 와, 구십팔 퍼센트 마무리입니다. 자, 두 번째 판 들어갔고요. 첫 판을 망해가지고 어 이제 좀 긴장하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판은 바바킹의 스파이키볼과 건틀렛이에요. 이거는 독타 쪽으로 일단 들어갈 건데 월버부터 써주고 슈바 좀 빡세게 길 좀 잡아보겠습니다. 확실하게 잘라주면서 킹퀸 넣고 점프는 어, 이런 느낌으로 사용을 해볼게요. 자, 그리고 훈련소 넣고 트라 뜁니다. 사이드 쪽 슈바로 잘라주면서 발키리도 붙일 준비 슬슬 하고요. 일단 로첸까지만 넣고 지금 발키리 투입. 여기서 클성 쪽에 독 써주면서 스파이키볼 그리고 재진 써주겠습니다. 이러면 요쪽 구간까지는 일단 날렸어. 야, 또 왜 투석기 못 날렸냐? 환장한다. 무적? 너 무적은 잘 썼네. 자, 여기까지 왔으면은 이제 홀 쪽에 과성장 걸어주고요. 헌터를 한 번도 안 넣었구나. 잠깐만. 얘들아 가자. 트라야 어디 갔어? 어우, 이쪽 라인 좀 빡센데? 리코시 한번 얼리자. 그리고 사이드 쪽 슈바 돌려주겠습니다. 아처타워 같은 거 잘라주고요. 그리고 과성장 풀리면은 홀 쪽에 얼음 걸고 마, 어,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 이거는 그래도 되겠다. 야, 첫 판에 안 돼가지고 좀 놀랬잖아. <laughs> 이게 맞지? 아오. 근데 확실히 그 첫 판에 봤듯이 아처킹 같은 게 한번 세면서 바바킹 파트 길 정리가 꼬여버리면은 야, 발트라도 이별이 나오긴 하네요. 뭐 이번 판에 일단 완파. 나이스. 자, 다음 판 들어왔고요. 이거는 배치가 굉장히 어우, 또 처음 보는 형태의 느낌입니다. 그리고 바바킹은 이번 판도 일단 스파이키볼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데 저 모놀 쪽을 스파이키볼로 날리기는 좀 많이 빡세 보이고요. 이 독타 라인을 스볼로 좀 라인을 잡아가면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쪽을 슈바로 잘라주면서 뇌전 있냐? 와, 이거 참 <laughs> 오늘 좀 험난한데? 슈바 일단 계속 돌려볼게요. 점핑 트랩도 많이 깔려 있었네? 이게 바바킹이 저 엘릭서 정제소를 때리고 스볼을 날리면 될 것 같거든? 깨는 거를 보자마자 바로 날려주고요. 지진 세 방 요렇게 써줍니다. 독타 빼고 이러면 다 날아갔고 자, 여기서 월버 한번 써주고 슈바로 조금 더 돌려주면서 이제 이쪽에서 본대 파트 들어가 보겠습니다. 틀어놓고 견습 넣고 워든, 로챔, 발키리 사이드 쪽 슈바로 좀 정리해주고요. 아처퀸은 어디로 가니 너? 잠깐만. 월버 한번 일단 더 써놓을까? 그리고 점프까지 깔아놓겠습니다. 확실하게. 클성은 아이스하운드야? 왜 이렇게 지저분해 얘들아. 어, 잠깐만. 워든 붙어야지. 야, 워든! 아니, 워든! 아, 아, 어이가 없다. 와, 무적을 못 썼어, 워든 때문에. 아, 워든이 안 붙어가지고. 아, 진짜 열받는데? 어떡하냐 이거. 아, 이거는 많이 안 좋습니다. 로챔 최대한 살려보는데 또 쉽지 않아 보이고요. 일단 날렸다. 와, 잠깐만. 오늘 이렇게 다사다난해. <laughs> 어, 저 방금 찐텐으로 좀 화낸 것 같은데 결국 진행되고 나니까 어, 과성장도 못 썼어. 어쨌든 뭐, 너 운, 이거 진짜 운 좋게 완파가 나는 것 같습니다. 이래서 무적을 빨리 쓰는 거야. 아, 조금 늦게 썼다가 완전 망할 뻔했네. 자, 이제 오늘 마지막 판이고요. 이번 판은 좀 사고 안 나고 잘 됐으면 좋겠네요. 우선 여기 슈바로 잘라주면서 월브 들어가고 킹 퀸 파트 투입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점프 스펠은 중앙 쪽으로 이어주면서 발트라 파트는 세 시 쪽에서 들어갈 준비할게요. 해골은 일단 대기. 이번에 해골은 이 바바킹 쪽에다가 써버리자. 쓰면서 훈련소 깔고 트라 뛰겠습니다. 발키리 다 넣어버리고요. 건틀렛 눌러주면서 워든 로챔 헌터 한번 넣어주고, 클성 언제 나와? 클성은 이번에 얼골의 헌터의 슘이네. 여기 클성 되게 더럽게 넣어놓는구나. 아, 잠깐만. 야, 말하기 전에 무적부터 쓰자. 오늘 왜 이렇게 얼레벌레 이상하게 하냐. 아처퀸도 스킬 지금 빠질 게 아니었는데 지금 써버렸고요. 어쩔 수가 없다. 뭔가 제가 평소에 공격하던 그 템포로 진행이 안 되고 있어요. 여기 과성장 걸어주고 분노 깔고요. 여기 월보도 안 썼네. 입구 쟤 못 자르고 있었다. 자, 뭐가 됐던 많이 왔습니다. 그래, 발트라는 원래 이런 조합이거든. 좀 말려도 어찌저찌 완파가 잘 나오는 조합인데 그런 모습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리코시 쪽에 얼음 안 써도 되죠? 이렇게 아처퀸으로 잘라주고 남은 거 넣어주면서 마무리 작업 해볼게요. 로얄 챔피언 동선은 저거 치고 장인집 치고 홀 쪽으로 가겠네. 이러면 홀 쪽에다가 분노 깔아주면서 얼음까지. 좋아, 이번 판은 어 그래도 잘 풀렸다. 와, 방금 전판이랑 그 첫판이 완전 레전드였어. <laughs> 이러면 이제 리그전 이 라운드는 사공삼한파로 마무리를 하네요. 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크리에이터 코드 재진까지 입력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